이 새벽에도 오신 여러분들과 가정 위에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드리면은, 저는 그 어릴 때부터 제가 수술하기 전까지 제 기억 속에는 소화제를 먹은 기억이 없어요. 그 늘 무엇을 먹든지 소화에 늘 자신이 있었고 건강한 삶을 살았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아내가 늘 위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고, 그래서 위내시경을 하게 되는데 한번 한번 위내시경을 하면 어떠냐, 그래서 따라서 위내시경을 하게 됐는데 아내는 위염이었고 저는 위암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수술을 받았습니다. 만 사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정기 검사를 받았습니다. 정기 검사를 할 때에는 기본적으로 검사하는 내용이 굉장히 많았어요. 혈액 검사나 가슴 엑스레이 촬영이나 소변 검사나 또 기타 그 외 위내시경, 씨티, 본 스캔이라고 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뼈에 전이가 되지 않았는지 이런 진단을 전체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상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의사의 진단을 받게 된 거죠. 사람이 자기의 육체에 이상이 있는 것에 대하여 검사를 하게 되잖아요. 그리하여 자신의 보이지 아니하는 부분, 나타나지 아니한 부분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와 같이 육체의 건강만 진단을 하는데 사실은 정신 건강의 진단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의 육체라고 하는 것은 정신에 의해서 우리의 언어, 행동을 결정짓기 때문에 어떤 건강 상태, 정신의 건강인가, 이것에 의해서 우리의 행동을 낳기 때문에 정신 건강은 매우 중요하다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런 정신 건강 이상으로 진단을 받아야 할 것, 그것은 영적 진단입니다. 내 영이 바르지 못하면 그 영은 정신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고 그 정신은 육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신 건강에 대한 진단은 매우 소중하고 반드시 해야 한다 라고 보는 거죠. 오늘 본문은 무엇일까요?
이사야가 유다를 향하여 진단하는 내용입니다. 그 진단의 청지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청진기로 그들의 영혼을 진단하고 있는 내용, 이것이 오늘 본장 일 장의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의 진단 내용이 무엇일까요? 사 절 말씀에 보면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진단을 했어요. 범죄한 나라, 허물진 백성, 행악의 종자, 행악가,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신실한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전에는 건강했습니다. 신실했던 성읍이었고 정의가 충만했고 또한 모든 것이 정상이었습니다. 한데 지금은 어떠하다? 창기가 되었고 그 가운데 살인자들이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말하죠. 이십삼 절에 보면 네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에서 어렵고 힘들고 곤고한 자들을 돌보며 그들에게 사랑을 나눠줘야 할 그들이 패역했습니다. 특별히 고관들, 앞서서 나아가는 정치 지도자들이나 권력자들이 패역했습니다. 도둑과 짝하고 있습니다. 뇌물을 사랑하고 있고 자신에게 뭘 주지 않나 이런 걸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아의 아픔, 과부의 송사 이런 것들을 귀담아 듣지 아니하고 아픈 이들에 대하여 관심을 갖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오 절 이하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싸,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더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온 몸이 만신창이가 되었는데 그 부분에 대하여 싸매어 치료받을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 진단을 받았어요. 이렇게 진단을 받고 진단에 대하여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치료를 받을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 절은 개요적인 부분을 말해요. 누가 예언의 말씀을 하고 있느냐, 어떤 시대의 현실이냐, 이 부분을 말하고 있고, 이 절 시작을 하면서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전하죠. 누가 들어야 합니까? 사람이 들어야죠. 말씀을 전합니다. 누가 들어야 합니까? 하나님을 믿고 신앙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말합니다. 누가 그 말을 들어야 합니까? 자녀, 아들, 딸이 부모의 말을 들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뭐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들으라. 무슨 말일까요? 들어야 할 그들이 듣지 못하고 있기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늘을 향하여 땅을 향하여 외치고 있는 현실이다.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들어야 하는데 듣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듣지 않아도 될 분들은 듣고 있어요. 그게 굉장히 아이러니예요. 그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죠. 뭐라고요? 있는 자는 받아 더 넉넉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굉장히 역설적이에요. 없는 자가 받아야 하는데 없는 자가 그 있는 것까지 빼앗겨요. 있는 자는 가지고 있는 걸 나눠야 되는데 더 받아 넉넉하게 돼요. 영적 원리가 똑같아요. 여러분에게 말했죠. 키질하게 되어지면 알곡은 더 가까이 오고 쭉정이는 밖으로 나가게 되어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의 진단을 받고 말씀의 치료를 받고 말씀의 양육을 받으면 그 얼마나 축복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이 말해도 돼. 그분들은 더 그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더 깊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제 꼭 들어야 하는데 그들은 관심이 없어요. 지금 이사야는 오늘 일 장에서 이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지금 진단을 내려요. 성한 곳이 없어요.
완전히 깊은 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그걸 얘기하고 말씀을 통하여 그들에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야 된다. 근데 그들은 듣지 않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부탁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육체적인 진단을 늘 내리듯 우리의 정신의 건강을 진단하면 좋겠다. 정신의 건강만이 아니라 영적 진단을 늘 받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엠알아이나 또는 씨티나 내시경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것을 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정신, 우리의 영혼을 볼 줄 알아야죠. 우리의 육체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정신이 있고 우리의 영혼이 있으니까 우리의 현주소, 나의 건강 상태가 어떠한지 이걸 볼 줄 알아야죠. 어디에 나를 비춥니까? 말씀이죠. 말씀의 거울 앞에 나를 비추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현주소, 건강 상태를 진단하고 그리하여 자기의 잘못되어 있는 부분, 암이 있구나, 암을 도려내야 하고 이 부분에 치료를 받아야 했구나, 치료를 받고 그래야 우리의 몸이 건강을 회복하는 것이고 그래야 정신과 영혼이 건강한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바라보고 기도하면서 자신의 건강, 자신의 영적 상태를 진단을 내리면서 하나님, 나로 하여금 영육의 건강하고 영육의 진단을 통하여 치료해야 할 것, 수술해야 할 것, 수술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저 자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주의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사야 일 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를 통하여 유다 백성의 영적 진단을 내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범죄한 나라, 그러나 그들은 범죄한 자신을 모르고 있고 부패한 자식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건강한 줄 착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매를 맞았고 성한 곳이 없는 찌든 그들의 영혼이요 그들의 상태이지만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영적 진단을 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원하옵는 것은 우리들도 말씀 앞에 우리의 영혼을 진단하고 촬영을 하면서 자신의 병든 모습, 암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의 칼로 수술을 받고 우리의 영혼이 건강을 되찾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는 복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어디에 뭘 하든지 오늘도 주님께 묻고 주의 인도를 받는 자녀들 삼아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원합니다. 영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땅 위에 살면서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육의 눈을 가지고 있으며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세계를 더 깨닫고 더 알아갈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가정 위에 질병으로 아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만져주옵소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가정 위에 여러 가지 아픔과 고통 가운데 기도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이 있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온 성도 어디에 뭘 하든지 주님의 영광이 주의 종들을 통하여 주의 자녀들을 통하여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